안녕하세요. 찰흙화분과 다육사랑입니다. 어제 비가 굉장히, 어제 그제 토요일 일요일 비가 많이 왔어요, 군산에는. 근데 제가 어제 비가 살짝 그쳤길래 분갈이를 또 했어요. 어, 비 맞은 상태에서 어, 그냥 물만 제가 털어주고 비, 저기 <laughs> 막 분갈이 빨리 해주고 싶어가지고 제가 분갈이 이렇게 해줬답니다. 레즐리가 이렇게 밑에 자구가, 자, 조금 보여드릴게요. 자구가 이렇게 다글다글. 근데 제가 어제 비 맞은 상태에서 분갈이를 해줘서 괜찮을지 잘 모르겠네요. <laughs> 자, 이렇게 레즐리 분갈이 해줬어요. 프리즘, 프리즘도 분갈이 해줬고요. 알레그로, 알레그로 제가 만든 화분 있죠? 어, 이렇게 제가 빛이 계속 반사되죠? 알레그로 은비, 은비도 이렇게 제가 만든 화분에다가 이렇게 분갈이를 해줘 봤어요. 그 다음에 부사, 부사도 제가 만든 화분, 오로라, 오로라도 제가 만든 화분에다 이렇게 분갈이를 해줬어요. 자, 그리고 베이비 핑거, 베이비 핑거, 그 다음에 이 친구는 야생마리아, 야생마리아. 그, 그리고 얘는 아메치스. 제가 또 도전을 했잖아요. 비 오고 원래 화분 분갈이 할 때는 다 마른 다음에 해야 되는데 제가 그냥 빨리 해주고 싶은 마음에 시간이 어제 많아서 이렇게 아메치스, 핑크 프리티, 핑크 프리티, 그 다음에 또 제가 하나씩 구매를 더 했어요. 아보카도 크림, 아보카도 크림. 음, 이벤트 하시는 분들 드리고 나니까 저도 키우고 싶어서 다시 저도 하나씩 구매를 했답니다. 그리고 이 친구는 화분이 없어서 못했어요. 화분 이제, 어, 구워서 말려서 구워서 이벤트 하면서 저도 이제 같이 할 거예요. 어떻게 화분도 예쁜가요? <laughs> 화분이랑 이 친구들 제가 분갈이, 음, 젖은 상태에서 해줬는데 이렇게 햇볕에 이제 노출됐으니까 싱싱하게 잘 자라겠죠?
자, 이렇게 제가 비 오는 날 분갈이를 비 맞은 상태에서 마당에서 또 했답니다. 너무 우습죠? 이렇게 중독이 되면 막 하고 싶어서 그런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제가 분갈이 한번 샥 해줬어요. 비 오는 날. <laughs> 비 오는 날 이걸 해, 하고 있는 제가 너무 우스웠어요. 하지만 하고 싶은 걸 어떡해요. 덕분에 또 오늘 날씨가 이렇게 좋아가지고 다 말려주네요. 잘 자라기를 기다리면서 제가 마당에서 이렇게 또 촬영을 해봅니다. 오로라랑 부사, 은비, 알레그로, 프리즘, 레즐리까지. 자, 행복하시고요. 즐거운 한 주 되세요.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제가 어제 분갈이를 이렇게 많이 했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천 명 이벤트 준비하고 있으니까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